삭제됐다고? 삭제됐다고? 나 조금 속상해. 아니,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. 제가 이거 링크를 두 개를 챙겨왔는데 삭제당했어요. 아, 이 족 같은 거 시청자분들이랑 꼭 보고 싶었는데 나 혼자만 알기 너무 아쉬웠는데, 아, 나 혼자만 알기 너무 역겨웠는데 다 같이 저 때만 했었는데 이게 왜? 아니, 왜 둘 다 삭제됐어? 에반데? 미로가 둘 다 뜨는데? 삭제된 게시물입니다. 이러는데? 뭐지?
점점 울음의 장르가 다양해지시네요.
아니, 그치마. 이거 되게 역겨운 것도 아니고 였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면 뭐 그냥 넘어가겠구나 했는데 본인이 지원.
걱정 마세요. 지금 이게 베스트가 쥬토피아 시간입니다.
아니야. 이게 베스트 지금 이 시간에 멀쩡해. 뭔 소리 하는 거야. 원숭이. 아, 내가 보고 싶었던 건 아니잖아, 이거.